전기레인지를 흔히들 인덕션이라 부르지만 사실 인덕션은 전기레인지의 한 종류입니다. 전기레인지는 전열 조리기구를 통칭하는 말로 하이라이트와 인덕션이 있습니다. 생긴 건 비슷하지만 성능과 가격 차이는 크기 때문에 몰랐다면 이 점을 꼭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이라이트는 전기레인지 초기 방식으로 상판 아래의 열선을 통해 상판을 직접 가열합니다. 그래서 작동시키면 빨갛게 달아오르면서 뜨거워집니다. 반면 인덕션은 자기장을 형성하는 내부 코일의 전자기 유도와 그에 대한 조리 용기의 저항을 이용하는 우리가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결론만 알면 조리 용기 자체가 직접 뜨거워지는 것이라 이해하면 됩니다. 그래서 작동해도 상판이 달아오르거나 뜨거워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특수한 방식 때문에 바닥이 철로 되어 있는 인덕션 전용 용기만 사용해야 하는데요. 이런 점을 보완하기 위해 인덕션과 하이라이트 화구가 조합된 제품도 나오는데 이를 하이브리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구비된 용기가 인덕션 사용이 어려운 것들이 많다면 인덕션 용기를 새로 구매하는 것보다 하이브리드 제품을 고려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전기레인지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더 자세한 내용은 전체 라인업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